올 연말에 문을 닫는 광주 사무소각장의 터를 어떻게 활용할지 두고 논의가 한창입니다. 소각장 땅 크기의 2배가량 되는 인근의 공유지를 함께 포함시켜서 개발할지 그 여부가 관심사입니다. 김철원 기자입니다.
올해 말로 가동이 끝나는 상무소각장 터, 1만 평 남짓의 땅을 어떤 용도로 쓸 것인가. 인근 주민 의견을 우선 반영하되 광주시민 전체의 의견도 아우르기 위한 설문조사와 여론조사가 최근 실시됐습니다. 소각장 인근 주민들은 건강타운이나 도서관을, 시민들은 전시관이나 도서관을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적으로 TF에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논의를 해서 서로 공감할 수 있는 의견을 도출해낼 계획에 있습니다.
활용 방안 못지않게 큰 쟁점은 소각장 동쪽과 남쪽에 있는 2만 평에 이르는 광주 도시공사 소유 부지를 활용 방안에 포함시킬지 여부입니다. 소각장 인근 주민들은 이 땅까지 포함해 3만 평을 기준으로 활용 방안을 짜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지금껏 불이익을 참아온 만큼 지역 주민과 광주시민 모두를 위해 도시공사가 양보해야 한다는 겁니다.
주민들에게 보상 차원에서 배려를 하기로 약속된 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주민들에게 주민들을 위한, 결과적으로 주민들을 위한 것이라는 것은 광주 시민 모두가 사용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광주도시공사는 난감한 입장입니다. 15,000평짜리 남쪽 땅은 가능성이 있지만 5,000평짜리 동쪽 땅은 아파트 용지여서 광주시가 200억을 들여 사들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인근 주민만 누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도시공사 부지까지 포함해서 활용해야 한다는 주장과 광주시민의 자산인 만큼 주민들 요구를 들어주기 곤란하다는 도시공사의 입장 가운데 소각장 활용을 위한 TF가 어느 쪽 손을 들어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김철원입니다.